띵굴. 칠 번입니다. 단위 면적당 힘으로 표현 가능한 것을 모두 고르는 문제입니다. 단위 면적당 힘은 A분의 F로 단위는 뉴턴 per 미터 제곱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압력의 단위 파스칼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압력은 단위 면적당 힘이고 마찬가지로 C의 응력 또한 면적분의 하중으로 단위가 압력과 동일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체적 탄성계수를 알아두어야 하는데, 체적 탄성계수는 체적의 감소율분의 압력으로 결국 분모는 비율이기 때문에 단위가 없고 분자인 압력의 단위와 동일한 파스칼입니다. 따라서 답은 삼 번 에이비씨입니다. 압력과 응력, 체적 탄성계수의 단위가 동일하다는 점을 꼭 알아두어야 합니다. 띵굴.